자, 이번 종목은 아이언 디바이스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 디바이스고요. 이 종목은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된 종목은 아닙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이십삼일에 상장을 해서 어, 그날 고가 만 팔천삼백칠십 원 찍고 계속 하락을 한 달 정도 하다가요. 그리고 나서 박스권이 만들어졌죠. 요런 정도의 박스권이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어, 올해 사월에 이렇게 깨진 적이 있는데 드문드문 깨졌는데 일단은 어, 이 박스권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더 이상은 안 빠지려고 하는 그런, 어, 지지력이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지금은 여기 백이십일 선이 형성이 된 이후에 백이십일 선을 한 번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타났다가 지금 두 번째 완전히 돌파를 해서 몸통, 어, 양봉의 몸통이 백이십일 선을 돌파한 채로 마감을 했다. 거래량도 증가를 했고요. 하지만 거래량은 지금 이때 거래량, 오월 이십이일의 거래량보다도 적어요. 좀 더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뭐 천만 주 이상, 천오백만 주, 뭐 이천만 주 이상 터져주면 더 좋겠죠. 그렇게 해서 올라오는 모습이 양봉과 더불어서 나타나야 된다. 결국에 뭐다? 백이십일 선이 저항선이 아니라 지지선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백이십일 선으로 바뀌면 이 종목이 앞으로 우상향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장기업 분석을 보면요, 이, 이 종목은 기술 특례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실적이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영업이익이 여기 이천이십이 년부터 적자고요. 별도 기준, 연결 기준으로도 그렇고요. 당기순이익도 적자입니다. 올해 일 분기도 연결 기준 마이너스 십일억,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구억 똑같죠? 별도로 봐도 그래서 그래요. 실적은 그렇게 좋지 못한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근데 왜 요런 급등이 나왔냐? 그것은 정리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아이언 디바이스고요. 기존 제품보다 백 배 이상 빠른 고속 게이트 드라이버를 개발을 완료했다는 소식이 뉴스로 나와줬고요. 어, 이 기술은 전기차, 서버, 그리고 산업용 전력 제어 장치 등에 들어가고요. 차세대 전력 시장에서 필수 핵심 부품으로 평가를 한다고 합니다. 어, 기술 특례로 지난해 구월에 상장이 됐고 영업이익은 적자 기업이다. 차트상 백이십일 선을 돌파, 거래량 증가했지만 천만 주 이상의 거래량과 양봉이 매우 중요하다. 거래량은 많으면 많을수록 중요한 자리고 거기다 양봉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점, 어, 유념하셔야 될 것 같고요. 백이십일 선을 지지선으로 만들어야 된다. 백이십일 선을 깔고 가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지금 단기 목표가는 한 육천 원 정도, 어, 이 박스권의 상단 윗부분을 좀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손절가는 삼천칠백이십 원 정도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아이언디바이스 살펴드렸고요. 그럼 내일도 오케이.